안녕하세요. 효초티비입니다. 오늘은 중년과 노년에서 쓰러지게 만드는 원인이 되는 혈액순환 장애에 좋은 음식인 표고버섯 효능을 극대화시켜 먹는 방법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진주에 살고 계시는 육십오 세 김순애님께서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평소에 손과 발저림 등 혈액순환 장애가 많아 뇌 혈액순환 장애가 걱정되어 경동맥 검사를 받으셨다고 하는데요. 경동맥 혈관이 표준치보다 많이 두꺼워져 뇌로 가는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고혈압이 심해 혈관이 터질 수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친정아버지께서 뇌졸중으로 세상을 떠나셨기에 나에게도 생길까봐 두렵다고 하십니다. 현재 몸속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는 혈액순환 장애를 없애기 위해 병원 지시를 잘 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매일 운동을 하고 있고 처방받은 약은 빠뜨리지 않고 잘 챙겨 드신다고 합니다. 또한 뇌졸중과 동맥경화 같은 혈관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혈액순환에 좋은 음식을 찾아 드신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혈관 강화와 혈액순환에 좋다고 알려진 말린 표고버섯이라고 합니다. 그러시면서 표고버섯이 몸속 막혀가는 혈관을 청소해주고 혈액순환 장애를 개선하는 데 좋은 음식인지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과연 표고버섯이 뇌 혈류나 손끝 발끝 미세한 혈관까지 혈액순환 장애를 없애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인지 궁금합니다.
경동맥이 좁아져 뇌혈류 장애 진단을 받았고 손끝, 발끝에 혈액순환 장애가 있다면 혹시라도 뇌졸중이나 뇌경색 등으로 쓰러질까봐 걱정을 많이 하실 겁니다. 먼저 힘내시라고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몸속 곳곳에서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 환절기와 겨울철에는 생활하기가 힘드셨을 겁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노년 생활을 조금이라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혈액순환 장애 극복을 위해 포기하지 마시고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농촌진흥청 자료에 따르면 표고버섯 속에는 에리타데닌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미세한 혈관까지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중년과 노년에서 급사의 원인이 되는 뇌졸중, 뇌경색, 심근경색, 동맥경화를 막아주고 고혈압을 낮춰주는 등 혈관성 질환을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때문에 질문자님께서 전신에서 나타나고 있는 혈관 막힘 현상을 없애기 위해 표고버섯을 먹는 것은 혈액순환 장애를 없애는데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위해 먹는 표고버섯은 조리 방법과 먹는 방법에 따라서 효능과 효과의 차이가 많이 달라집니다. 또한 같이 먹으면 막히고 있는 혈관을 청소해주고 혈액순환 장애를 없애는데 좋은 음식도 있습니다. 수업 시작합니다.
버섯 중에서 노년에 약해지는 혈관 강화와 혈액순환 장애를 없애는 데 좋은 표고버섯은 미국 에프디에이가 정한 십 대 항암식품입니다. 표고버섯은 신이 내린 식품이라고 인식되고 있으며 우리 몸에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표고버섯은 손질 과정에 따라서 영양분 차이가 있으며 햇빛에 말리는 과정에서 본래의 영양분이 농축되어 몇 배가 상승됩니다. 또한 표고버섯의 풍부한 에고스테롤 성분이 비타민 D로 변환되어 뼈 건강과 막혀가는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잘되게 해줍니다. 그리고 체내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에 도움이 되고 면역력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표고버섯 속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에 바이러스가 침투하는 것을 막아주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몸속에서 천연 방어물질이 생성되도록 하는 효능이 있는데요. 이는 면역계의 작용을 높여주어 암치료를 할 때 섭취하면 효과가 아주 우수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표고버섯과 같이 먹으면 혈관 건강과 혈액순환에 좋은 음식은 보리차입니다. 보리차 속에는 비타민 C와 E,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중년과 노년의 몸에서 막혀가는 혈관을 청소하여 혈압을 낮춰주고 혈관질환 예방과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각종 성인병 예방과 신진대사를 촉진해주며 몸 밖으로 노폐물 배출이 잘 되도록 해줍니다. 때문에 표고버섯과 보리차를 같이 먹는 것은 혈관을 강화시켜주고 혈관이 막히는 것을 막아 혈액순환 장애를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혈액순환 장애 개선에 좋은 음식 표고버섯 주스 만들기 알려드립니다. 재료 준비는 말린 표고버섯 육 그램, 보리차 육 그램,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준비합니다.
말린 표고버섯은 영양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흐르는 물에 빠르게 씻어 끓일 물에 미리 담가 불려놓습니다. 솥에 표고버섯과 보리차, 물을 모두 넣고 끓이다가 물이 끓어오르면 약한 불에서 오 분 정도 끓여 식힙니다. 끓인 재료를 걸러 믹서에 끓인 물과 표고버섯 건더기를 같이 넣습니다. 그리고 표고버섯 주스가 몸에 흡수가 잘 되어 영양분 이용률이 높아지도록 잘게 갈아줍니다. 노년층 혈관 강화와 혈액 정화에 좋은 음식, 표고버섯 주스 먹는 법 알려드립니다. 한 번에 한 컵씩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을 늦은 시간을 빼고는 공복에 먹습니다.
맛이 어떠세요?
어, 맛은 표고버섯에 보리차를 넣어 구수한 맛이 있어 좋습니다. 표고버섯은 중년과 노년층에서 잘 쓰러지게 만드는데 원인이 되는 좁은 혈관을 넓혀주고 혈액순환 장애를 없애는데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갑자기 쓰러지는 것이 걱정된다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중년층과 노인의 혈관에 좋은 음식, 표고버섯 효능 세 가지 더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빈혈 예방에 좋은 음식입니다. 표고버섯 속에는 엽산과 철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체내 적혈구를 생성시켜주고 헤모글로빈 수치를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몸속에 산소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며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만들어 빈혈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뇌 건강에 좋은 식품입니다. 표고버섯 속에는 렌티오닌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특유의 향을 내는데요. 이 성분은 뇌를 건강하게 만들어 두뇌 활동이 잘 되도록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뇌세포가 죽어가는 중년과 노년에서는 표고버섯을 꾸준히 섭취하면 치매 예방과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뼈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표고버섯 속에는 비타민 디 성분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우리 몸에 칼슘이 더욱 흡수가 잘 되도록 하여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때문에 골수가 줄어들고 있는 중년과 노년층에서는 표고버섯을 즐겨 먹는다면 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표고버섯은 좁아지고 있는 전신의 혈관을 뚫어주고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혈액순환 장애를 없애는 데 좋은 음식이니 혈관 건강과 원활한 혈액순환을 위해 꾸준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튼튼하게 하여 혈액순환에 좋은 음식인 표고버섯 효능을 극대화시켜 먹는 방법에 대해 전해드렸는데요. 중년과 노년을 잘 쓰러지게 만드는 원인이 되는 혈액순환 장애를 없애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혈관이 막히지 않고 혈액순환 잘 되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